셀럽방 셀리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셀럽분들 행복해져라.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다. 고후 12장 9절 말씀입니다. 어떤 일이나 하루를 시작하면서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껴지거든 이 말을 떠올려라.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 말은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도 변함없이 내 놀라운 은혜가 너와 함께 한다는 뜻이란다. 네가 얼마나 나약한지 깨닫고 괴로워하는 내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라. 오히려 네 부족함을 받아들이고 너에게 내가 얼마나 필요한지 깨달을 수 있음에 기뻐하렴. 내게 와서 도움을 구하고 끝없는 풍성함을 누려라. 내 능력은 네 연약함 속에서 더 강해진단다. 나에게 즐겁게 의지하며 일을 시작할 때 얼마나 많은 성취를 이룰 수 있는지 놀라게 될 거다. 게다가 나와 협력하여 일함으로 네 결과물의 가치도 크게 향상될 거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인 나와 나란히 걸어가며 함께 일할 수 있는 놀라운 특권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보렴. 네 자신을 살아있는 제물로 내어놓고 내 뜻을 따르기 위해 힘써라. 이것은 예배의 한 방식이며 나를 기쁘게 하는 일이란다. 또한 네 삶에 의미 있고 즐겁게 해줄 거다. 이것은 천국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는 말할 수 없이 영광스러운 기쁨의 극히 일부를 미리 맛보는 것일 뿐이지만 말이다. 함께 읽어보세요. 계시록인가? 19장 16절, 롬이 뭐였더라? 12장 1절, 유는 또 뭐지? 1장 24절 말씀 읽겠습니다. 아멘. 자, 제가 읽어봤을 때는 기독교적인 걸 떠나서 우리가 하루를 이렇게 보내고 나면 나는 왜 이렇게 부족했을까? 나는 왜 이렇게 나약했을까? 자책에 빠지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너무 그거에 대해 매여서 그 생각에 집중하고 힘들어하기보다는 우리가 이렇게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우리가 이렇게 부족하기 때문에 또 찬송을 하고 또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쁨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게 좋겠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마감을 하면서 우리가 잘못했던 거 또는 힘들었던 거에 생각에 갇히기보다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일도 행복하게 해달라고 하면서 잠들면 또는 출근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덕분에 오늘도 너무 행복한 방송, 또 우리 좋은 셀럽분들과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매일매일 오늘같이, 어머, 도망자 감사합니다.
곧 열혈 셀리 위도방 하트 내 사랑 셀리님에게 97개 사랑을 드립니다. 셀리 개쥬앙 하트 가뭄에 단비를 하트.
행복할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 셀럽분들 하는 일 모두 다 대박나고, 또 우리 시청자분들 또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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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일만 가득해서 매일 즐거운 방송 이끌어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우리 하나님 저희를 이렇게 보살펴 주시고 아껴주시고 또 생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셀럽분들 그리고 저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모두 행복해지게 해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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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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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셀럽도.